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바니안이 아니에요. 이 아이 알고 계신 분 있나? 제가 요즘 친해진 언니랑 수다를 떨다가 그 언니가 이제 구체 관절 인형 얘기가 집에 있어가지고 보여줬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막 얼굴 리페인팅하고 머리 막 가발 새로 사서 씌우고 옷 만들어서 막 새로 입히고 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사봤습니다. 얘는 근데 다이소에서 산 애라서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냥 한번 연습용으로 사봤어요. 이름은 릴리예요, 릴리. 귀엽지 않나요? 오천 원 치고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오천 원이라서 관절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달랑달랑 거린달까? 근데 처음에 한번 연습 삼아 해보려고 아이를 사봤습니다. 그냥 오늘은 실바니안이 아니어서 주절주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아이 한번 리메이크? 리터칭? 뭐 여튼 해보려고 이것저것 사가지고 같이 한번 까보면서 수다를 떨어볼까요? 아니, 실바니안을 사놓으면 저는 애들 다 정면 보고 서있게 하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옆을 보고 서있어요. 너무 무섭지 않나요? 애들이? 그래서 며칠 전에 다시 다 정면 보게 놔뒀는데 애들이 자꾸 이렇게 옆으로 돌아봐요. 얘도 자꾸 나랑 눈 마주쳐. 약간 그래서 좀 무서워요. 애들이 자꾸 움직여서 약간 토이스토리 같달까? <laughs> 이것저것 뜯어볼 거고, 아직 케이스 못 사가지고 나머지 애들은 여기에 요렇게 있어요. 흰토끼 가족도 있고 다람쥐 올드랑 리뉴얼, 그리고 저번 시간에 소개해줬던 애들 쥐가족, 라쿤, 양봉, 오리가족, 이렇게 아직 케이스를 찾지 못한 아이들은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갑자기 책상 소개시켜드리기가 됐네. 그리고 요거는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하는 다이어리 꾸미기. 런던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런던 느낌 가득가득 나는 걸로 막 해놓고 아직 몇 장 안 됐는데 재밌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어머머머 제가 실바니안 카페에서 되게 좋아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나눔을 하셨는데 마침 제가 딱 당첨돼가지고 이렇게 쥐돌이 무드등이에요. 그래서 끄고 보면은 이렇게 예뻐요. 펭귄이랑 다른 애들도 저 사, 사진 주셨는데 전 쥐돌이 너무 좋아해서 쥐돌이만 껴놓고 있습니다. 제가 좀 뭐랄까 잘 때 악몽을 많이 꾸거든요. 그래서 자다가 깨면 쥐돌이 무드등 켜놓고 보다가 잠들어서 뭔가 심적으로 편안해진달까? <laughs> 좀 심리적으로 힘든 것도 있어서 이거 시작했어요. 행복노트. 그냥 즐거웠던 거나 행복했던 것들, 어, 진짜 사소한 거. 날씨가 좋았다. 그늘 속에 햇빛이 따뜻했다. 밥 먹으러 갔는데 밑반찬으로 떡볶이가 나왔는데 너무 맛있었다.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 즐겁고 행복한 걸 찾는 거를 먼저 시작하고 있거든요. 뭐 이런저런 말을 주절주절 하게 되네요. 모든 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 이 아이를 꾸미기 위해서 제가 산 게 몇 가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뜯어볼까요? 이거는 아마 저 아이 옷 만들 거 레이스 산 것들이고, 어라? 아, 이게 되게 많이 오는구나. <clears throat> 아, 네 팩. 아씨, 잠깐만. <laughs> 제가 하나 시켰는데 왜 두 개가 왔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또 잘못 시켰나? 너무 많이 시켰는데? 레이스가 이게 한 팩인가 봐요. 난 이거 하나 시킨 건데 제가 잘못 시킨 거였어요. 쿠팡은 모르겠네. 이렇게 관절이 다 움직입니다. 손도 움직, 손도 움직이고 이렇게 무릎, 무릎도 구부렸다가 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 수 있고, 짠! 이렇게 서 있을 수도 있어요. 귀엽죠? 생긴 것도 되게 너무 귀엽죠? 입술도 우 하고 있어. 어떻게 리페인, 리터칭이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근데 이마 까면 너무 예쁘죠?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빠꾸 없이 한번 가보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성공하면은 이쪽으로도 좀 배워보고 싶고, 제가 손으로 막 사부작 거리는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한번 도전해볼까 싶어서 이것저것 사봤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바람 피고 있는 거. <laughs> 이것저것 샀어요. 이거는 그 리페인팅, 얼굴 리페인팅 할 때 하기 전후로 코팅 해줘야 된다고 해서 하나 사봤고, 이건 에나멜 뭐 어쩌고인데 화장할 때 그 입술이랑 어, 이런 거 반짝반짝하게 해주는 그런 코팅제 같은 거 같고, 뭔가 제가 안구도 바꿔주려고 안구도 샀거든요. 처음이라서 안구를 샀는데 이렇게 회색 안구예요. 이게 보니까 리페인팅을 하면은 머리랑 안구에 따라서 또 분위기가 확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릴리 안구 그냥 갈색 빛인데 이 회색 안구로 바꾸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와우! 그리고 이거는 어, 속눈썹. 제가 얘 컨셉을 지금 좀 하얀 애로 잡아, 어, 그, 그 알비노 약간 요런 컨셉이어가지고 이렇게 하얀색 속눈썹도 샀어요. 속눈썹도 붙여주려고. 음, 너무 예쁘다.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눈 이제 안구 빼면은 이 새로운 안구 껴야 돼서 이걸로 고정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티저 영상 느낌이랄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해서 소개까지 하고, 아직 재료가 다 온 건 아니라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은 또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릴 것입니다. 여러분 막 실바 영상 아니라고 안, 봐, 안 보고 막 그러면 안 돼요. 제 취미생활 같이 공유해주세요. 안 봐, 실바니안 아니라고 막 안 보면 너무 슬플 것 같아. <laughs> 이거는 가발이에요. 근데 좀 많이 산 것 같긴 하다. 음, 뜯어볼게요. 가발 원사는 저도 처음 만져봐가지고 <gasps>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음, 결도 생각보다 되게 좋다. 음. 얘한테 이제 이 가발을 씌워줄 거예요. 어, 잠깐만. 키가 가발이 키보다 기네. 여튼 이렇게 갈 거고, 아, 이 머리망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학교 다닐 때 주구장창하고 다녔는데. 아, 징글징글해. 제가 항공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이거 진짜 주구장창하고 다녔는데, 어우, 이걸 이렇게 다시 보니까 또 기분이 별로 안 좋아지네요. <laughs> 아, 짜증나졌어.
그래서 아, 세 개를 시켰는데 좀 많이 시킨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세 개를 샀고, 오늘은 일단 우리 릴리 소개해주는 티저 영상이었으니까. 근데 다이소에 릴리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또 여러 가지 사봐서 여러 가지 만들어 보려고 한번 해보고 있답니다. 요즘 제가 너무 영상을 많이 못 올린 것 같아서, 그죠? 음, 보고 싶은 실바들 있으시려나? 얘 옆에 두고 놔두고 싶다. 릴리랑 어울릴 만한 아이는 약간 양? 뭐야, 닮은 것 같은데? 어머, 잠깐만. 여러분, 저는 이 애들만 옆을 돌아본 줄 알았는데 여기 직립이 애들 뒤에 보세요. 애들 다 옆으로 돌아서 있어. 아니, 내 생각에는 얘네 진짜 토이스토리야. 나 안 볼 때 자기들끼리 막 노나봐요. 돼지도 뒤돌아서 있고, 양들도 약간 옆에 보고 있고, 사막여우도 뭔가 있어. 토이스토리. 흠. 나 있을 때 그렇게 놀아주면 좋겠다. 나도 얘네랑 놀고 싶은데. 저희 아이들은 잘 있답니다. 여기 염소들도 이제 케이스에 올라가야 되는데 순록도 있고 팬더도 있고 치타랑 양이랑 허니폭스, 라벤더 토끼, 수달, 시바, 도토리지. 여기는 베이비 라쿤도 있고 유치원, 여기는 마켓, 하마 아저씨, 포레스트 패밀리 하마, 애기 하마. 얘, 얘 사면서 같이 온, 왔는데 뭔가 장 보는 거 너무 찰떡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소주도 있지롱. 이거 추가됐어요. 디즈니 인형 미니어처. 그 랜덤 뽑기로 막 뽑는 거 있는데 요즘 친해진 언니가 요 가방 보내주면서 제가 디즈니 좋아하는 거 알아가지고 같이 보내줬어요. 엘사랑 신데렐라랑 미니마우스 너무 귀여워. 그리고 얘는 일단 영상 찍는다고 대피시켜놨고, 여기 회색곰 남매도 아직 과일 열심히 팔고 있고, 여왕님, 공주님, 웨딩 토끼, 그리고 뒤에 모모이로랑 여기를 보시면 핑크솜 토끼, 라켓, 제 호킨스, 그리고 그 밑에 요정, 여기 젖소들이랑 아직 팝업 스토어 중인 다람쥐복. 이거는 아직 영상 안 나가긴 했는데 아마 곧 나갈 것 같아요. 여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냥 요즘 영상 너무 못 찍어서 근황 전하고 싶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얘네 릴리 리페인팅 할 때 본격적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앉히고 끝내야지. 귀여워.